기본 템플릿 설정. 스텝 1에서 4까지 기본 템플릿 세팅 후 버튼을 클릭해 1년용 가계부를 만들어 사용합니다. 스텝 1 페이지를 클릭해 시스템 설명을 읽어주세요. 화살표를 클릭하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가계부에서 사용할 계좌를 입력하는 곳이에요. 페이지마다 가이드 toggle이 있으니 삼각형을 클릭해 설명을 확인해주세요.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면 행이 추가됩니다. 계좌 이름을 입력하고 구분을 선택합니다. 구분은 추가하거나 수정, 삭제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옵션 이름을 입력하고 생성을 클릭하거나 엔터를 치면 옵션이 추가돼요. 옵션 오른쪽 점 3개를 클릭해 이름이나 색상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옵션은 삭제합니다. 저축계좌도 등록해두면 저축 내역 입력 시 연동해서 잔액을 업데이트할 수 있어요. 계좌 아이콘도 커스텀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계좌를 모두 입력했으면 다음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가계부에서 사용할 카테고리를 설정하는 곳이에요. 구분 옵션은 수정하시면 안 되고 카테고리는 마음대로 수정해서 사용합니다. 카테고리 왼쪽에 삼각형 toggle을 클릭해 세부 카테고리를 만들 수 있어요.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카테고리를 수정해주세요. 사용하지 않는 카테고리는 삭제합니다. 카테고리는 얼마든지 추가할 수 있어요. 지출, 수입, 저축, 이체별로 보기에 들어가 카테고리를 세팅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정비 목록을 세팅합니다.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 고정지출, 저축, 이체 내역을 입력해요. 입력 후 엔터를 쳐서 파랗게 블럭이 생긴 상태에서 Shift 키를 누른 채로 엔터를 여러 번 치면 행이 추가됩니다. 고정비 내역과 금액을 쭉 입력합니다. 오른쪽 아래 모서리를 드래그하면 복제됩니다. 맨 윗줄에 왼쪽에 마우스를 가져가면 생기는 체크박스에 체크한 후 한 번에 속성을 선택해 줄 수도 있어요. 고정비가 결제되는 날짜를 입력합니다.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
한 칸만 드래그해 컨트롤 플러스 C로 복사 후 붙여 넣을 곳을 모두 드래그해 컨트롤 플러스 V로 붙여 넣을 수 있어요. 고정 저축도 입력합니다. 저축 내역 입력 시 송금 계좌도 함께 선택하면 두 개의 계좌 잔액에 동시에 반영됩니다. 고정비 목록을 만들어두면 한 달에 한 번씩 복사 붙여넣기로 편리하게 고정비를 입력할 수 있어요. 기본 템플릿 설정이 끝났습니다. 1년용 가계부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스텝 1에서 4페이지에서 설정한 대로 1년용 가계부가 만들어집니다. 1년용 가계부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페이지가 많아 1에서 2분 정도 소요되니 여유롭게 기다려주세요. 새로 만들어진 페이지에 들어가 사용 설명서를 확인해주세요. 1년이 끝나면 모두 사용한 가계부는 드래그해서 복원 페이지로 쏙 넣어줍니다. 계좌, 카테고리, 고정비의 변동사항이 있으면 수정한 후 다시 1년용 가계부를 만들어 새롭게 시작합니다.